오늘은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잘 봤습니다. 이걸 토대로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과일이죠. 바나나.
네, 바나나요.
이 바나나가 어떻게 노년기 숙면을 돕고 또 야간뇨 문제까지 해결하는 열쇠가 될 수 있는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아, 흥미로운 주제네요.
네, 혹시 밤에 잠설치고 또 화장실 자주 가는 문제로 고민이시라면 오늘 저희 얘기가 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.
맞습니다. 오늘 저희 목표는요, 바나나가 가진 그런 과학적인 근거들, 이걸 좀 명확히 이해하고요.
네네.
그리고 이제 당신의 건강 상태에 맞춰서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을까, 그 방법을 알아보는 겁니다.
단순히 뭐 바나나가 좋다더라.
이게 아니고요.
그렇죠.
그걸 넘어서 진짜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지식을 전달해 드리는 게 목표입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사실 잠 못 자는 거랑 밤에 화장실 가는 거, 이 두 가지가 서로 좀 연결되어 있다면서요. 이게 뭐 악순환을 만든다고?
네, 그렇습니다. 이게 딱 맞물려 돌아가는 건데요. 야간뇨 때문에 자꾸 잠에서 깨면 수면 리듬이 깨지잖아요.
그렇죠. 계속 깨니까요.
그럼 이제 불면으로 이어지기 쉽고요. 또 반대로 잠을 깊이 못 자고 얕게 자면 방광이 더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.
아, 잠이 얕으면 방광이 더 예민해진다.
네, 그래서 야간뇨 증상이 더 심해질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고리를 끊는 게 중요한데 바나나가 좀 의외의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
사실 많은 분들이 바나나가 잠에 좋다는 건 뭐 막연하게는 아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정확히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 건지 그 원리가 궁금합니다.
핵심 성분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.
두 가지요?
네, 첫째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.
네.
이게 좀 재밌는데 낮에는 행복 호르몬이라고 부르는 세로토닌으로 바뀌고요.
아, 세로토닌.
네, 그리고 밤에는 수면을 유도하는 수면 호르몬, 바로 멜라토닌으로 변환됩니다.
아하, 그러니까 낮에는 기분 좋게, 밤에는 잠 잘 자게.
그렇죠. 특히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 멜라토닌 생성이 자연스럽게 줄어들잖아요.
네, 맞아요. 노년층에서 불면증이 많은 이유 중 하나죠.
바로 그겁니다. 바나나가 이 멜라토닌의 천연 원료를 공급해주는 셈인 거죠.
아, 멜라토닌 만드는 재료를 직접 넣어주는 거군요. 그럼 두 번째 성분은 뭔가요?
두 번째는 바로 마그네슘입니다.
아, 마그네슘이요.
네, 이건 뭐 천연 신경 안정제라고도 불리는데요. 근육하고 신경의 긴장을 이렇게 싹 풀어주는 역할을 해요.
긴장을 풀어준다.
네, 몸이 편안하게 이완되니까 자연스럽게 좀 깊은 잠에 들기 쉬워지는 거죠.
그러니까 트립토판은 멜라토닌을 만들고 마그네슘은 몸을 편안하게 하고 이 둘이 같이 작용하는 거네요?
맞습니다. 그래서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죠. 숙면을 위해서요.
와, 트립토판이랑 마그네슘 조합이 숙면의 열쇠군요. 근데 이게 어떻게 야간뇨, 그러니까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까지 줄여주는 건가요? 사실 이 연결고리가 제일 궁금했어요.
네, 그렇죠. 여기서도 마그네슘이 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
아, 마그네슘이 여기서도요?
네, 노년기 야간뇨의 흔한 원인 중 하나가 그 과민성 방광이라는 거거든요.
과민성 방광이요?
네, 방광 근육이 너무 예민해져서 자기 의지랑 상관없이 자꾸 이렇게 수축하는 거예요. 찌릿찌릿하게.
아, 그래서 소변이 자주 마려운 거군요.
맞아요. 근데 마그네슘이 바로 이 방광 근육의 과도한 수축, 뭐랄까 경련을 좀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.
아, 근육 경련을 막아준다?
네, 밤에 다리에 쥐날 때 마그네슘 먹으면 도움된다는 얘기 들어보셨죠?
네네, 들어갔어요.
그거랑 비슷한 원리예요. 방광쥐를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쉬우실 겁니다.
와, 방광쥐라니. 표현이 정말 확 와닿는데요? 그러니까 근육 이완 효과가 방광 근육까지 직접적으로 진정시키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성분이 있어요. 마그네슘 말고요.
아, 또 있나요?
네, 바로 칼륨입니다.
칼륨이요. 칼륨은 나트륨 배출하는 걸로 아는데.
정확합니다. 칼륨이 우리 몸속에 있는 불필요한 나트륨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작용을 하잖아요.
네.
근데 낮 동안 우리가 섭취한 염분, 그러니까 나트륨하고 수분이 밤에 이렇게 누워 있으면 혈관으로 다시 흡수되면서 소변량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. 이걸 야간 다뇨라고 하거든요.
아, 누워있으면 흡수가 돼서 소변이 더 만들어진다.
네, 그때 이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딱 도와주니까 밤 동안 만들어지는 소변의 양을 간접적으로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.
그렇군요. 마그네슘은 방광 근육을 진정시키고 칼륨은 소변 양 자체를 좀 줄여주고. 와.
네, 그런 원리입니다.
이 두 가지 문제에 바나나가 다 도움이 된다니 정말 흥미로운데요. 그럼 이걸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좀 제대로 볼 수 있을까요? 그냥 아무 때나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.
네, 정확합니다. 언제 먹느냐, 이게 중요해요. 목적에 따라서 섭취 시간을 좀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.
목적에 따라서요?
네, 만약에 숙면이 주 목적이다 하시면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변환될 시간을 좀 줘야 하니까 잠자리에 들기 한 1시간에서 2시간 전쯤 드시는 게 효과적이에요.
자기 1, 2시간 전?
네. 그런데 만약에 야간뇨 개선에 좀 더 중점을 두신다면 이건 칼륨이 미리 체내 나트륨이랑 수분 균형을 조절할 시간을 주는 게 좋거든요.
아, 미리 조절하게끔.
그렇죠. 그래서 조금 더 이른 시간, 오후 한 5시에서 6시 사이, 저녁 식사 전후쯤이 좋겠습니다.
와, 시간이 다르군요. 숙면은 자기 직전, 야간뇨는 좀 더 일찍.
네, 그렇게 나눠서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럼 먹는 방식에도 혹시 뭐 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아, 네. 핵심은 따뜻하게 데워 먹는 것이에요.
따뜻하게요? 아, 바나나를요?
네, 차갑게 그냥 드시면 특히 밤에는 소화에 좀 부담을 줄 수가 있거든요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그래서 전자레인지에 한 1분 30초 그 정도 데운 따뜻한 바나나 우유 형태로 드시는 걸 추천해요.
바나나 우유요?
네, 우유에 있는 칼슘이 또 트립토판 흡수를 도와주는 추가적인 이점도 있고요.
아, 시너지 효과가 또 있네요.
그렇죠. 만약에 우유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바나나만 전자레인지에 한 1분에서 2분 정도 돌려서 약간 찐 바나나처럼 만들어서 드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.
찐 바나나. 네, 알겠습니다. 따뜻하게 먹는 게 포인트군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이렇게 좋은 바나나도 분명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겠죠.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. 꼭 짚어주시죠.
네, 이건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 정말 중요해요. 다른 어떤 것보다 먼저 만성 콩팥병, 그러니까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바나나 섭취를 절대, 절대 금해야 합니다.
절대 금지. 왜 그런 거죠?
바나나에 칼륨이 엄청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보통 크기 하나에 375mg에서 많게는 480mg 이상 들어있거든요.
네, 칼륨 함량이 높죠.
근데 콩팥 기능이 약하면 이 많은 칼륨을 몸 밖으로 내보내질 못해요. 혈액 속에 그냥 쌓이는 겁니다.
아, 배출이 안 되고 쌓인다.
네, 이게 바로 고칼륨 혈증이라는 건데 이게 심각해지면 근육마비가 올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엔 심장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어서 정말 위험합니다.
와, 심장마비까지. 이건 정말 목숨이랑 관련된 문제네요. 콩팥병 환자는 절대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야겠습니다.
네, 반드시요.
그럼 그 외에 또 주의가 필요한 경우는 없을까요?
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
당뇨 환자분들도요.
네, 바나나가 당분이 꽤 있어서 혈당을 좀 빠르게 올릴 수 있는 과일이거든요.
그렇죠. 달콤하니까요.
그래서 만약 드셔야 한다면 몇 가지 원칙을 좀 지키시는 게 중요해요. 첫째는 당 함량이 상대적으로 낮은 약간 덜 익은 녹색 바나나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.
덜 익은 거요?
네, 둘째는 양 조절이 필수예요. 하루에 작은 거 딱 1개 이하로 엄격하게 제한하셔야 하고요.
작은 거 하나 이하?
네, 그리고 셋째, 절대 갈아서 주스 형태로 드시면 안 돼요. 흡수가 너무 빨라져서 혈당이 확 튑니다.
넷째는 먹는 시간인데 식사 직후보다는 식후 한 2시간 정도 지났을 때 간식으로 드시는 게 낫고요.
식후 2시간 뒤 간식으로.
마지막 다섯째는 혈당 상승 속도를 좀 늦추기 위해서 호두 같은 견과류랑 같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.
아, 견과류랑 같이.
네, 당뇨 환자분들은 이런 주의사항들을 꼭 지키셔야겠네요.
네, 매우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. 가장 좋은 건 당연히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거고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 내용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. 바나나는 그 안에 든 트립토판, 마그네슘, 칼륨 덕분에 숙면과 야간뇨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잠재력 있는 과일이다.
그렇죠.
하지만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섭취 시간을 잘 조절해야 하고 숙면 목적이면 자기 1, 2시간 전, 야간뇨 개선이 목적이면 오후 5시, 6시쯤, 그리고 따뜻하게 먹는 게 좋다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, 콩팥병 환자는 절대 금물이고 당뇨 환자는 의사와 상의 후에 아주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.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.
네, 그 주의사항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바나나는 어디까지나 식단을 통한 보조적인 방법일 뿐이지 이게 뭐 만병통치약은 아니잖아요.
당연하죠.
저녁 시간에 카페인 피하기라던가 자기 전에 스마트폰 너무 오래 보지 않기 같은 그런 건강한 생활 습관 개선이랑 같이 해야 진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.
그렇죠. 생활습관 개선이 기본이 되어야죠.
그리고 늘 강조하지만 기저질환이 있다면 어떤 식품이든 새로 드시기 전에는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오늘 저희가 파헤쳐본 이 바나나에 대한 정보가 당신의 편안한 밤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렇길 바랍니다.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. 바나나 외에 혹시 당신의 수면의 질이나 밤 시간의 편안함에 영향을 미치고 있을지도 모르는 뭐랄까 또 다른 식습관이나 생활 속의 작은 습관들은 없을까요? 한 번쯤 이렇게 되돌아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.
좋은 질문이네요.
네, 다음 딥 다이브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